근데 한 대 칠 수는 없긴 했어. 알지?
정신 차릴 틈도 안 줄 거예요.
한 대 칠 수는 없긴 했어. 이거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너 풀 없을 거 아니야. 있었으면은 디코 오라고 했을 거야 분명히. 근데 이 없어. 무조건 없어. 그냥 있으면 죽을게 그냥. 이거 보세요. 없죠? <laughs> 그냥 보여 너 그냥. 귀엽다. 너 유미 나온 순간 너 이미 검거 당했어. 유튜브 강의 2편이요? 유튜브 강의 제가 뭐 했나요? 와, 근데 힐 배리어가 아니라, 아, 힐 배리어 저 힐 탈진이 아니라 이렇게 들었네. 불체 시작했다고? 다른 판이네. 학식 먹는 나이네요. 학식 먹을 나이도 아니라. KR 1이야 심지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찐퉁이다 찐퉁.
덤빌 테면 덤벼봐요.
담배 태면 담배 봐요. 아, 이게 살짝 너무 대두긴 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지우자 형. 렌즈. 렌즈. 안 지워? 오 씨발 깜짝이야. 야, 빼야겠다 빼야겠다. 형 죽는다 형. 아, 그걸 훅 당겼으면 죽어야지 뭐. 아, 좆됐네 이거. <laughs> 근데 이거 스펠 빠져가지고 킬각 한번 잡을만해. 차라리 풀 안 쓰고 죽은 게 나은 듯? 무력행사 벌써 하나 됐는데? 좆됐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당신 죽였다고요? 아니 천천히 가라니까. <laughs> 미안하다. 지베룬버그? 지베룬버그가 뭐야? 어, 그렇네. 여진 들었네 얘.
어디 한번 막아보시죠.
지베룬버그 같은 게 있어? 점프를 찍을까? 점프 찍어도 되긴 하는데 보고 할게요. 점프 찍어도 돼서.
넘어뜨렸어.
성공이야. 이건 넘어뜨렸어. 이렇게 살린다고?
젠더시티의 사수는 등을 보이지 적을 놀릴 때만 빼고요.
그냥 점프 띄워줄게 그러면. 여기까지. 미니언 3개 버렸다. 너 이거 지워주려고. 근데 진짜 피 같은 미니언 3개 버렸다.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보호막을 상대도 써가지고 나도 그냥 빠는 게 나아. 다이브도 되긴 하는데. 다이브 할래?
빠빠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디 쏠지만
다이브 하자, 다이브 하자, 다이브 하자, 다이브 하자, 다이브 하자.
아타칸하고 새로운 신발 어덤?
빼 빼 빼 빼. 내가 억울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까비. <laughs> 방어 좋다 너. <laughs>
자,
구독 원래 이렇다고요? 아 뭐야, 이렇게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했으면 안 됐는데 아 이성을 찾지 못했다. 아, 순간 죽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laughs> 원래 라인 조금 더 천천히 밀고 점프쿨 기다리는 게 나았던 것 같긴 하다. 너무 빨리 하려고 했네. 아 라인 정구도 원래 안 이런데 코르키가 첫 라인이랑 겹쳐서 안 왔어. 첫 라인이랑 좀 겹쳐서 왔어야 되는데 안 겹쳐서 와서, 그리고 끌려도 그냥 좀 패면 되거든? 근데 너무 빼가지고. 근데 제가 그래서 팰 것 같아가지고 앞점프 찍어준 거긴 한데. 박자 그냥. 이거 랭게임입니다. 이거 앞점프 뛰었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나?
덤벼라.
아 점프 안 돌았다. 이거 한번 하자요. 아 이게 죽어? 돼요?
이거 같이 죽인 거야. 자, 갑니다.
같이 죽은 거라고 제가? 어우 터트리긴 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한 대 칠 수는 없긴 했어. 알지?
정신 차릴 틈도 안 줄 거야.
한 대 칠 수는 없긴 했어. 이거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너 풀 없을 거 아니야. 예? 아, 미드에서 죽었는데 풀이 있어? 야 풀이 있네 이게. 아니 풀이 있는 건 사고지. 아니 미드에서 아까 아니 오리아나한테 솔킬 난 거 아니었어? 아 근데 아까 차라리 방금이나 그냥 유미한테 점프 뛸걸. 아 근데 점프 뛰면 좀 더 쉽게 죽어가지고 유미가 저건 오리아나 타면 돼가지고. 야 집 잘 끊었다 너. <laughs> 아 이럴 땐 재빠르게 Z 눌러봤어야 되는데 Z 딱 따르륵 눌리고 그냥 어 씨발 풀 있다.
쏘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고요.
아 탱크 못 먹었네. 아 싸움 개싸움 많이 나네.
맘 보는 거예요.
아 까비. <laughs> 거기 와드야? 와드인가 보네. 한 대만. 얘 왜 4레벨이냐? 기분 나쁘게. 이런 거는 딱 안 쓰고 그냥 앞에 나와가지고. 마공점이야? <laughs> 아 룬 잘못 들어가지고. 그리고 뭐 미니언 뭐 스킬 안 맞는 버그 뭐 이런 것도 있다던데. 지금 그냥 근데 원래 시즌 초기화 되면 버그가 많긴 해.
경력은 몰라도 뒤진 적은 없다고요.
미드 혼자 맛있게 먹고 왔구나.
이제 탈진이 돌아서 이제는 앞점프 띄우면 지긴 할 듯. 룬 버그래, 룬 버그.
공격은 언제 해요?
<laughs> 일단 무력행사 하나 챙겼다. 그 다음 무력행사 뭐야? 유충? 아, 유충은 그거잖아. 아, 무력행사 이거 아니네.
뜨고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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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우, 탈진 뺐다. 이모삐. 진짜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로. 진짜 나 너무 무서워. 나 진짜 너무 무섭잖아, 진짜로. 나 너무 무섭게 해, 게임을. 하나 먹으면 5렙인데? 딱 2미니언 먹으면서 앞점 뛰면은?
영생에서 알아서
5렙이라서 잡... 였나요? 슈발.
내가 너무 느렸어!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laughs> 이걸 앞점프했네, 얘도. <laughs> 질 뻔했네. 아이, 녹턴 줘도 돼. 상관없어. 킬은 노나 먹는 게 나아.
빨리 쏴볼까요?
녹턴이 bottom moving 했으니까 먹은 거지 뭐. 고생한 당신에게 박수를. 아, 이거 핑크는 못 지우고 갈 것 같은데. 아, 씨발, 또 지금 한 세월인데 지우는 거? 아, 오, 뭐 꽃도 있다. 꽃 있으면 인정. 야, 씨발, 너무 칠 게 많은데? 얘 노플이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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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lash, no flash, no flash, no flash, no flash, no flash, no flash. No flash, no flash, no flash, no flash, no flash. 가렌형, 가렌형, 가렌형 뭐 할까? 가렌형, 가렌형 뭐 하고 있지? 가렌형 minimap 진짜 안 보시네.
명령은
가렌형 그냥 입 아 하고 벌리고 있으니까 그냥 돈 들어오는데? 아, 이게 object 3개. 와, 근데 선취점이 좀 크다. 그러면은 퍼블이 그 갖는 의미가 생각보다 많이 크네. 100원 정도가 아니라.
인데?
야야, 꽃 슈발라마. 아, 내 꽃인데. 아, 앞점프만 했네. 진짜 mid 미아ping만 안 찍혔어도 바로 박았다. 잘 박네 너 스킬.
잠깐 어디 들러서 좀 쏘고 갈까요?
잠깐 어디 들러서 좀 써고 갈까요? 집 가는 건 안 돼.
잘 지켜볼게요.
아, 아파요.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파요, 아파요. 어이구, 어이구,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포탑이 개 시끄러워 진짜로.
싸우면 이기나? 아, 나 각을 모르겠네. 아, 싸우면 질 것 같아. 탈진도 슬슬 돌 것 같긴 한데 아직 안 돌았을 것 같기도 하고. 꿀라인 먹고 와야겠다.
내가 뛰어들게요.
녹턴이 아직도 6이 아니야? 아, 한 라인 그냥 더 밀고 집이나 갔다 와야겠다. 꿀라인 말고. 피나 저기 전에 왕호도 저 부캐로 게임 중이라 그랬어. 아칼리한테 궁을 써버리기. 호호, 시원하다. 야, 이거 하나 먹고 싶으면 먹어도 되긴 해. 나는 먹을 자격이. 야, 이것도 먹어. <laughs> 그렇지. 마이무 마이무라이. 예. 민탑을 갔어? 아, 장미는 아무 근거 없이 나오는 건가 그냥? 와, 여기를 확인 안 하네. 나였으면 여기 아래를 먼저 써봤을 것 같은데. 몰라, 뭐 듀오 하면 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 해도 그만하네. 딱 파이크 올 때 쇼 보면 되겠다. 오씨, 어디다 쏘시는 거예요 형님?
슝 해줄게.
스킬 한번 빼놔. 아야, 조금 많이 맞았네. 아, 이거 무빙으로 피하려고 했는데 금강탄 피하기가 조금 어렵네. 오케이, 유미궁까지. 기분 너무 좋은데요. 유미궁 뺀 거 너무 좋은데요.
뱅글시티의 사수는 등을 보이지 않아요.
아, 미드 자꾸 미아핑 찍혀 근데. 후! 무빙? 없나 이거 Q? 아, 리신 끌어보지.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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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우리 해야돼. 우리 이 라인 밀려주면 안돼. 밀려주면 안돼. 이게 자존심이야. 이게 자존심에 걸린 거야 이거는. 아! 아, 우리 저거 먹으면은 그거네? 그 용이네. 그 용? 무력 행사하는 용이네? 야, 이거 센 용이다 근데 좀. 야, 브레스 좀 같이 한번 깨봐.
너 맛 좀 볼 테야. 나오기만 해.
이를 안 쓰는 게 낫겠지.
불러올게요.
귀신 오냐 이거 근데 혹시? 귀신 안 오네? 후! 이런 무력행사 우리도. 뭐야, 우리 하나 안 됐네?
터뜨려주죠.
왜 안 됐어?
위치 복귀.
하나 더 먹어야 돼? 무력행사 이거 하나 이거 우리 됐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3개 먹어야 된다고요? 3개 먹었잖아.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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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오! 좋다요! 시원시원하다! 제발 풀 쓰지 말아주세요. 풀 아까 저한테 한번 쓰셨잖아요. 딴 애 죽여주세요.
당했습니다.
꽃 방금 있었는데 왜 꽃 사라짐?
처치했습니다.
포블로 무력행사. top이 포블 낼 것 같은데? 아니 저거 폰트도 바뀌었구나. 포탑 그 골드 있는 거. 뭐예요 형? 왜 여기 왔어요? 어서와. <laughs> 뭐야 집도 안 가? 에쿠! 사망비. 이걸로는 가면은 체감 될 것 같기도 하고. top으로 뛰어가야지. 이거를 몰래 가가지고 이걸 먹자. 어떤데? 깔끔하잖아. 딱 지금 먹으면 돼. 너무 섹시하다. 어어어어?
한번 쏘기 시작하면
새끼 이거 안 되지 이거는. 아 나 점프 있었으면은 암살했을 텐데. 돌아가서 암살이나 할 거 그랬나? 여기 애들 암살 당해줬을 것 같기도. 이거 먹으면은 그거 되는 건가? 유충 먹으면?
쭉 펴고 걸어요.
야 이거 먹으면 무력행사 되는 거 아니야? 딱 그거 해가지고 포블타워 해가지고? 야 이거다. 이거 무력 퍼블이다. 퍼블이다. 퍼블이다! 무력행사! 김어띠! 아 무력행사 보느라 이거 치는 거 못 봤다 형. 무력행사 됐다. 이러면 근데 무력행사는 한 팀밖에 안 되는 거잖아. 와 무력행사가 생각보다 이거 중요하긴 하구나. 와 죽였네요. 데마시아 못 죽였네요.
병력은 몰라도 화력이 뒤진 적은 없다고요.
취소. 아, 템트리가 살짝 꼬였네. 이거 가 그냥.
기능
도망가! 어떤 커버하러 갈게. 원. 아 그니까 용을 두 개 먹는 거는 어? 뭐야 아직 안 됐네?
제압되었습니다.
어 용을 먹어야 되는 건가?
공격은 언제 해요?
안 된 거구나 아직.
마음대로 쏠 거야.
끝까지 가자. 끝까지 가는 거 맞잖아. 이거 억까 아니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발. 존나 도망가.
저거 내가 대신 있어줄까?
유충 4개 먹은 거, 그러니까 이거 무슨 기준이야 무력행사는? 잘 모르겠네. 야, 너 좀 세네?
이제 좀 쏘는 것 같네. 헬멧 따윈 필요 없어요.
그럼 이젠 못 챙겨야 돼? 그냥 오브젝트 챙긴 사람이 이제 먹은 건가? 그러니까 상대는 근데 거의 확률이 없는 거네? 이러면? 아 유충은 풀로 먹어야 돼? 용 근데 지금 우리 3개, 2개 먹었는데? 아 용을 3개부터 인정해주는 건가?
빨리 쏴볼까요?
이겨지지 않아.
돌격. 거기까지. 타워가 존나 세긴 하다. <laughs> 그냥 아트한테 점프해버려. 아트 족밥이니까 아트한테 그냥 점프를 해버려. 얘들아 꽃을 먹어봐. 꽃을. 이거 꽃 그냥 다 돈이야.
쏘면 인데.
꽝. <laughs> 아니야, 얘 계속 집 끊기잖아. 얘 집 좀 보내봐. 나도 약간 템 짬뽕이어서 집템 한번 잡긴 해야 되는데.
잠깐 어디 불러서 좀 쏘고 갈까요?
아무튼 용 하나 먹으면 된다는 거지? 어? 이거는 그 용이다. 아, 그 아타칸이다. 어, 근데 아까 전에도 많이 싸웠던 것 같은데. 그 정도 싸움은 안 되는구나.
내가 띄워줄게요.
신기하네. 집 가지 말까? 침착이 아니어서 그냥 갈게요. 한타하면 마나 부족할 듯? 템 누르면 게이지. 아까 전에 보였을 텐데 나 한타 하느라 못 봤어.
승자는 숨는 법이 없죠.
전판에도 근데 킬 조금 남편 아닌가? 많이는 아니더라도. 너무 건방지긴 하다. 돈을 좀 내주자 이거는. 뻥. 일단 이거나 먹자. 나 무력 행사하는 거 보고 싶어. 이거 먹으면 된다는 거잖아. 이거 먹어도 안 되나? 어, 이거 먹으면 딱 되네.
덤빌 테면 덤벼봐요.
Good. 유충은 3개를 깔끔하게 먹어야지 되는 건가요? 유충 기준은 뭐야? 유충은 에픽 몬스터가 아닌가? 전령. 아, 하나라도 뺏기면 인정을 안 해줘. 와, 근데 이거 하나하나 뺏는 게 좀 크다. 그러면 생각보다 약간 큰 의미가 있긴 하네. 내가 지나 이거? 지네. 유미궁 썼으면 인정.
어디 한번 막아.
유미궁 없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유미궁이 피읍이 진짜 개말이 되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예? 발키리 돌았을 텐데 이거. 아, 씨발.
아, 마나 너무 부족하다. 아, 이거 할 때 침착 들고 해야 되는데 까먹었네. 잠깐만. 아, 750원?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딱 사가면 되겠다. 한 10원 기다리면 되겠다. 그러니까 퍼블과 포블의 의미를 조금 이렇게 바꾼 그런 녹서스 메타인데, 이러면 나중에는 뭐 프렐요드 이런 것도 나오는 거 아니야?
임무 복귀!
데마시아, 프렐요드. 프렐요드 이런 건 없나? 데마시아밖에 없나? 메타로 할 만한 게? 밴들이에요?
밴들시티의 사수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바로 말하는데 얘가? <laughs> 밴들시티.
적을 놀릴 때만 빼고요.
밴들은 뭐야 근데? 저기 <laughs> 음성인식 하는 거지 이거? 아, 이거 챔피언 쳐야지 이속 증가지? 야, 근데 유미여가지고 잘못하면 지긴 하겠다.
대포맛 어때요?
자, 빡빡하게 해야 되긴 하겠네. 유미가 이래서 싫긴 해.
학살 중입니다.
얘 체력통 왜 이렇게 높아?
쏠 거야!
아니, 포탑 왜 이렇게 바로바로 반응하지? 아닌가? 생각보다 빨리 반응하네?
가요?
<laughs> 근데 이렇게 변화를 주기 때문에 라이엇이 장수하는 거야. 이건 팩트야. 변화가 없으면 그냥 도태되는 거야. 아, 슈발. 나 왜 아랫몸이 계속 됐어? 꿀려면 먹으러 가겠다. 꿀려면 근데 원래 이렇게 표시됐었나? 시야 없는 데는 표시 안 되지 않나? 시야 없는데 표시되는 것 같아서 좋은데 이거는? 근데 저도 그 생각은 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나는 사실 고인물이잖아. 난 LOL 많이 해서 이제 고인물인데 이 LOL 신입들은 이 변화를 따라올 수 있는 거지? 아, 슈발. 탱크 못 먹은 것 같은데? 미안해. 야, 잡았다, 잡았다. 오! 아니, 씨발. 누구 날라오는 거 아니었어? 아니, 녹턴이라도 불 좀 꺼봐! 아니, 녹턴 왜 불을 안 꺼, 얘? 아니, 형, 불 좀 꺼봐! 씨발, 불 좀 꺼주세요! 아니, 녹턴 불을 안 꺼! 이거 버튼 고장난 거지? 아, 근데 이거 불 껐으면은 내 위치 잘 몰라가지고 나 안 죽을 만도 했는데. 불 빨리 꺼줬으면은.
<laughs> 불 좀 꺼줄래? 이건 뭐야?
자, 다시 뛰어볼까?
제국의 힘을 난 스타일을 중시하지? 아, 이게 그 신발이구나. 아, 나 약간 이 새로운 효과인 줄 알았네. 가렌 어디 티어까지 통하냐고요? 이게 근데 이 장인들의 이 한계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 시즌 초 아니면은 마스터가 한계긴 하지.
악당들아 덤벼라!
저런 챔피언은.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 던지다 보면 지긴 하겠다. 유미여서.
오!
불 좀 꺼줄래? 세 판이요? 두 번째 판이요.
한번 쏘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고요.
부캐로 두 번째 판 하는 판. 아타칸 어디 나와? 아타칸 나왔나? 아타칸 나왔는데? 야, 이거 아래쪽 가야 돼. 아래쪽 가야 돼. 야, 한다, 한다. 아타칸 한다. 아타칸 한다. 아타칸 한다. 아니, 이걸 해야지, 형. 아타칸은 막아야지. 아타칸 막아야 돼, 이거.
지켜줄 거예요.
아타칸 스틸각 봐야지. 이거 인정이잖아. 상대가 먹었네? 얘는 뭐야? 야, 이거는 다 먹자, 그냥. 미안합니다. 어이씨, 바닥에 있는 거 줍다가. <laughs> 아니, 바닥에 있는 꽃을 줍다가. <laughs> 아, 이게 제가 로맨티스트여가지고 이 꽃을 보면 못 참긴 하거든요, 이거. 아, 아이씨. 아니, 꽃을 좀 줍다가. 너 리신큐 잘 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너 밀어내고 내가 딱 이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아타칸 있으면은 와야 되잖아. 근데 이건 맞잖아. 이거 가렌 형도 top 가는 게 아니라 아타칸 때문에 왔어야 됐잖아, 이거. 죽이냐 마냐고. 도망가라요. 거기로는 못 지나가요. 이 사람 그냥 뭐 자기 본진이야 여기 그냥.
쭉 타고 걸어요.
죽었네, 씨발. 근데 확실히 이게 약간 티어가 낮은 아이디긴 하다. <laughs> 애들이 정신을 안 차리고 게임하긴 하네.
병력은 몰라도 화력이 뒤진 적은 없다고요.
와, 이게 코르키가 나랑 팀이 비슷해졌네. 레벨도 없어고. 애들이 다 너무 박는데? 사용이고 뭐 아타칸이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근데 상대도 그냥 용 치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아타칸을 쳤네.
보세요.
야, 씨발 너무 센데. 아니, 불은 또 왜 갑자기 왜 끄는데요? 레드 먹다가 날아가는 거야? 존나 세네. 와, 근데 개세긴 하다. <laughs> 아니, 유미여가지고 내가 좀 게임 넘어가긴 했음.
와, 치감도 있어야 되기도 하고. 맨날 원딜만 치감 가야 되지 이거 그냥. 잡을만한데 이러면? 아칼리가 죽었네. 아칼리 미석이를 안 죽나? 와, 이게 아칼리가 살아? 처형인 대검이요? 씨발 왜 맨날 내가 가야 되는데. 근데 아무나 좀 가봐. 아니 근데 에이, 뭐 오리아나면 오리아나가 가도 되잖아. 얘도 이거 진화한 건가? 아, 얘는 진화한 거 아니네. 근데 내가 계속 쳐가지고 내가 가는 게 맞긴 한데 바로 너무 늦게 나온다. 25분이면은 <laughs> 진짜 한동안 기다려야 되네. 제가 템 나오면 가기는 해요. 오, 가렌 갔다. 근데 이거는 다 가야 돼. 야, 코르키 3코어 나왔는데? 원킬 1코어, 원크 원딜 1코어 독사에다가 그건 맞긴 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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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풀인데 이 새끼가 정신 안 차리지 이거. 왜 쫄아 왜 쫄아 왜 쫄아 왜 쫄아 왜 쫄아 왜 쫄아 왜 쪼는데 왜 쪼는데. 아니 우리 아니 사람 이렇게 많은데 왜 갑자기 아니 풀피들 왜 이렇게 도망가 이거.
제대로 움직여볼까?
오, 죽였다 얘. 침묵 상태여가지고. 쫄지 마. 나 무서워. 너희가 쫄면 나도 죽어. 돌격. 끝났는데요? 코르키 아빠키리 한 번으로 끝났는데 <laughs> 이미. <laughs> 다음 함께. <laughs> 코르키 당선. 코르키 너무 신났다. 어? 내가 족밥으로 보이지? 나도 친구들 있다 이 자식아. 아, 그렇네. 가렌은 저거 하면은 개빨라지는구나. 저 신발에다가 하면은 탱이 돌아가는 속도 살벌하겠는데? 진짜 한 판 했네 얘. 오, 된다. 예? 아이씨. 아, 밥타임 이지랄. 아, 짜증나게 하네요. <laughs> 아이씨.